여러분, 이제는 355cm 직선으로. 여러분, 홀리 몰리 과카몰리. 서주랜드. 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주입니다. <laughs> 여러분, 2022년이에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2022년 아직 입에 잘 안 붙는 것 같아요. 2022년 새해 첫 캠핑은 가평으로 갑니다 여러분. 가평. 첫 시작이 좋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네, 괜찮아요 여러분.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차도 안 막히고 아주 괜찮아요. <laughs> 근데 그 서커스 TCDS 텐트가 공장에서 아직도 안 왔어요. 이게 우레탄 이 가격이 올라가지고 좀 일이 복잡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지연돼가지고 아직 오지 않아서 예전에 썼던 듀랑고 쉘터 가지고 왔어요. 그게 제일 걱정돼요. 혼자 쳐본 적이 없거든요. 아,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등유, 여기 등유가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여기 등유 있대요. 등유를 넣어볼게요. 패스! 출발! 다시 출발해볼게요. 엄청 경사졌는데. 와, 와, 여러분, 올라오는 길이 경사져가지고 놀이동산 온 기분이었어요. <laughs> 캠핑장 도착했어요. <laughs> 와, 원래 이 캠핑장이 지금 제가 예약한 이 사이트 view보다 저쪽 view가 엄청 멋있어요. 저는 2구역인데 여기 C구역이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 여러분, 여기 장박하시나봐요. 와, 이 텐트 진짜 멋있다. 와, 이거 텐트 이거 폴대 어떻게 세워요? 와, 대박. 와, 이거 폴대 세울 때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멋있다. 비싸겠죠? 여기 view가 진짜 멋있어요. 와, 이렇게 산 view가 엄청 좋아요. 오, 더 확 트인 view를 보고 싶다 하시면은 C구역을 추천해드려요, 여러분. 근데 제가 예약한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view가 괜찮아요. 아주 괜찮습니다. 옆이 바로 산인데 길이 있어요. 여기 뭐 산길이 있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저도 처음 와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우와. 우와. 여러분, 먼저 기름을 넣어놓고 텐트를 칠게요. 가득 넣어놓을게요, 여러분. 됐어. 오늘은 등유도 미리 사와서 많이 틀어놔도 돼요. 얘는 여기 두고 작은 텐트를 제일 먼저 쓰고 그 다음으로 샀던 텐트가 이 듀랑고 쉘터거든요. 항상 지인들이랑 갔을 때 쳤던 텐트여가지고 혼자 쳐본 적이 없어요. 제일 먼저 나온 버전인데 최근에 나온 버전은 가이드라인이 있대요. 저는 가이드라인이 없어서 유튜브로 엄청 찾아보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에브리제이 라이프 님이 이거 혼자 치는 방법을 영상을 올려주셨더라고요. 제가 다이어리에 써왔는데 잠깐만요. 제가 여기에 적어왔어요. 그 영상에 보니까 센치를 적어주셨거든요. 350, 355cm. 이 센치를 재고서 팩을 박아야 돼요. 줄자를 갖고 와야 돼요. 줄자를 갖고 올게요. 줄자도 갖고 왔어요, 여러분. 에브리제이 라이프님 진짜 감사합니다. 예. 한번 그 방법대로 쳐볼게요. 그럼 제일 먼저 줄자로 센치를 재볼게요, 여러분. 350, 350, 355. 이거를 체크를 해야 돼서 돌멩이. 돌멩이를 이 돌멩이로 체크를 해야 돼요. 여기. 이렇게 돌멩이로 여러분 이렇게 줄자를 고정해 놓고, 안 돼, 안 돼. 350, 355. 그러면 이제 355에다가 팩을 먼저 박아 놓을게요. 다 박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뽑힐 수도 있으니까 한 요 정도만. 이제 저쪽도 박아놔야 되는데 까먹었다. 80, 네, 350. 이게 삐뚤어지면 또 안 돼요. 완전 직선으로. 네, 여기면 될 것 같아요. 안 들어간다.
아, 됐어. 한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와, 여러분 더워요. 더워요, 더워요. 이제는 350을 재볼게요. 350. 여기 돌을 다시 가져와야 돼요. 여기 350 돌려놓고 가볼게요. 여기다. 네. 350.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들어가는 거 맞나? 에이, 안 들어간다. 다시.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여기가 350인데. 살짝 앞에다가. 와, 여러분 이거 엄청 안 들어가요. 아, 여기가 350이어가지고 여기다 넣어야 되는데 여기가 안 들어가요. 와, 어떡하지? 따뜻한 물을 부어볼까? 얼어서 안 들어가나? 아니면 밑에 돌이 있나? 와, 아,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아서 얼진 않을 것 같은데. 아, 여기 돌이 있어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생각은 못했는데. 살짝 옆에다가 다시 박아볼게요. 아, 돌이 있을 줄 생각을 못했네. 제발 들어가라. 작은 팩을 박을까? 여러분 안 되겠어. 작은 팩을 한번. 좀만 더. 와, 들어간다. 여러분 들어가요. 야, 와, 됐어. 여러분 됐어요. 와, 와 진짜 힘들었어요. 와, 대박. 와, 대박. 됐어. 와, 이제 하나만 박으면 돼요. 하나만. 와, 아 힘들어. 여기도 직선으로 350. 아, 여긴 잘 들어갔으면 좋겠다. 제발. 오, 좋아. 잘 들어간다. 아, 오, 잘 들어가요, 여러분. <laughs> 오, 됐다. 여러분, 여기 됐어요. 아, 됐다. 아, 이제 텐트 걸어서 이제 세워볼게요. 이게 면 텐트여가지고 엄청 무거워요. 우와. 우와.
여러분, 이제 폴대만 세우고 팩 4개만 더 박으면 돼요. 괜찮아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이제 폴대 세우러 들어가 볼게요. 여기 지퍼가 망가져가지고 씹혔어요. 에이, 고쳐야 되는데 이거 맡기면 돈 많이 들겠죠? 세워졌다. 오, 대박! 원래는 같이 칠 때 안에서 한 사람이 폴대를 이렇게 세워주고 밖에서 팩을 박고 두 명이 있어야 되거든요. 오, 근데 오, 세워졌어요, 여러분. 오, 와, 대박. 이제 여러분, 여기 양쪽 팩을 박으면 돼요. 망치. 망치가. 얼른 팩을 박아볼게요, 여러분. 와, 대박. 진짜 센치를 제가 정확히 쟀나봐요. 살짝만 박아놓고 맞추면서 팩을 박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돌 있다. 안 되겠다. 여기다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팔이 뽀개질 것 같아요. 와, 돌이에요, 돌. 짧은 팩 갖고 왔어요. 이쪽 땅이 돌인가 봐요. 아까 저기도 그렇고. 와, 엄청 안 들어가요. 와. 와, 와, 이 돌이다, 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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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돼, 안 돼. 이제 텐션을 살짝 당겨볼게요. 이거 듀랑고는 여기 각이 중요하거든요. 요 정도 각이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오늘 뭔가 아주 순조롭게 잘 되고 있어요. 공부하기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팩을 또 두 개 박으면 돼요. 망치! 와, 감사합니다. 진짜 되게 잘 쳐진 것 같아요. 팩이 문제네, 팩이 오늘은. 팩이 엄청 안 박히네. 와, 됐어! 여러분, 드디어 다 쳤어요, 진짜. 와, 지금이 3시 반이에요. 제가 1시 반쯤에 도착했거든요. 와, 2시간 걸렸어요. 근데 진짜 잘 쳤어요, 여러분. 진짜 각이 딱 나왔어요.
와, 진짜. 와, 이게 혼자 치기 진짜 힘들거든요. 에브리 제이 라이프님 이 방법이 맞았어요. 정말 딱 맞았어요. 세상에, 와. 이 각 잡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안 그러면 막 울고 막 난리 나요. 근데 각이 너무 잘 잡혔어요. 와, 에브리 제이 라이프님 진짜 감사합니다. 여러분, 듀랑고 쉘터 혼자 치셔야 하시면은 에브리 제이 라이프 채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정말 너무 자세하게 잘 가르쳐 주세요. 진짜 와, 이거야말로 holy moly guacamole. 와, 짱짱짱. 와, 여러분, 이제 안에 정리하고 난로도 켤게요. 먼저 미노 텐트 먼저 설치할게요. 아, 맞다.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깔아야 돼요. 딱 펴줘야 돼요. 그 다음에 팩에다가 연결하면 돼요. 팩에다가 이렇게 팩에다가 다 연결하고 폴대 세우면 돼요. 밸런스를 해서 폴대를 꽂아가지고 다시 빼면 돼요. 아, 됐어요, 여러분. 근데 왜 이러죠? 왜 이러죠? 아, 저기서 팩을 다른 팩에다가 꽂았어요. 이걸 다시 꽂아야 돼요. 원래는 여기 팩을 하나 박아주면 좋은데 오늘은 귀찮으니까 생략할게요. 됐어. 잠깐 몸을 녹여야겠어요. 와, 너무 뿌듯합니다, 여러분. 약간 어깨가 아픈데 <laughs> 이 텐트를 너무 잘 쳐가지고 와, 너무 뿌듯해요. 와. 배고픈데 가래떡을 하나 구워 먹으면서 정리를 해야겠어요, 여러분. <laughs> 가래떡을 구워볼게요. 이게 면 텐트여가지고 좀 더워요. 이거 문을 살짝만 열어놔야겠어요.
와, 이게 면 텐트여가지고 진짜 엄청 따뜻해요, 여러분. 냄새가 나고 있어요. 그리고 가래떡 바짝 구워가지고 초장 찍어 먹잖아요, 여러분. 그러면은 떡꼬치 맛이 나요. <laughs> 저는 꿀이랑 간장도 좋아하는데 초장에 찍어 먹는 거 좋아하고 김 싸 먹는 것도 좋아해요. <laughs> 학교 끝나고 떡꼬치 엄청 많이 사 먹었는데, 그리고 피카츄, 아, 그거 진짜 꿀맛이었어요. 꿀맛. 맛있겠다. 그 대신 바짝 구워야 돼요. 바짝 안 구우면은 떡꼬치 맛이 덜 나요. 바짝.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요 정도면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아직 해가 안 져서 좀 view가 좋으니까 텐트 걷어서 view를 보면서 먹어야겠어요. 아, 여러분 여기 view 좋아요. 와, 앞에 이렇게 산도 다 보이고, 아, 여기 이 사이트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좋다. 김 싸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싸가지고. 여러분 완전 겉바속촉이에요. 와, 엄청 잘 구워주는데? 좋다. 이렇게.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초장이랑 같이 먹어보세요. 진짜 떡꼬치 맛이랑 똑같아요. 맛있어요. 여러분 이제 해 져가지고 들어가야겠어요. 이제 추워서 안 되겠어요. 가래떡 먹고 나니까 밤이 됐어요. 이너 텐트는 2명까지는 딱 좋게 잘 수 있어요. 3명까지는 좁아서 못 자요. 딱 2명. 이 이너 텐트가 누우면은 진짜 아늑해요. 그래서 진짜 꿀잠 자요. <laughs> 됐어. 여러분, 새해니까 새해 기분 한번 내볼게요. 여기다가 <laughs> 여기에는 호랑이를 그릴 거예요. 호랑이. 저도 호랑이는 처음 그려요. 귀가 호랑이 귀가 아닌데? 아, 이 호랑이 무늬 주면은 좀 괜찮아질 거예요. 오, 괜찮아요. 오, 느낌 있는데? 무늬를 그리니까 조금 호랑이 같네요. <laughs> 오, 괜찮아요, 여러분. 오, 잘 그렸는데? <laughs> 됐다. <laughs> 괜찮은데? 이거를 여기에 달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그러면 새해 기분도 냈으니까 밥을 먹어볼게요. 엄청 두껍게 잘라서 가지고 왔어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두께가 2cm인 삼겹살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다 익어진 것 같은데. 좋아요. 아, 뜨거워, 뜨거워. 이 기름 엄청 튀겨요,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이야르. 지금 여기 연기로 난리예요, 여러분. 우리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똥 쌌어요. 볼레몰레, 과카몰레, 로보카블리, 롤리폴리, 서주랜드.